안녕하세요. 어일깔보입니다. 요즘 인스타그램에서 유행하는 영상이 있습니다. 방금 보신 영상 있으시죠? 자신이 디즈니 캐릭터 누구와 닮았는지 알려주는 영상입니다. 오늘은 그 영상을 찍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사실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별도의 앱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. 우리가 잘 아는 앱, 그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이 영상은 인스타그램의 필터를 활용한 영상입니다. 먼저 인스타그램의 가장 최신 버전이 필요합니다. 현재 최신 버전은 브이 일이삼 점 일 버전입니다. 아, 먼저 인스타그램을 실행시킵니다. 그럼 우측 상단에 카메라 모양이 보입니다. 이 카메라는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직접 찍어서 올릴 때 사용하는 기능인데요. 어, 카메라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그렇게 되면 카메라가 실행이 되고요. 여기서 오른쪽으로 스와프를 하게 되면 맨 마지막에 가시면 효과 둘러보기라는 게 있습니다. 효과 둘러보기를 선택합니다. 그럼 이 필터, 쉽게 말하면 필터고요. 효과 갤러리라는 곳에 이렇게 오게 되는데요. 여기서는 어, 다양한 사진 필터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뭐 가령 이렇게 전기가 감전된 듯한 이런 필터 영상도 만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서로의 얼굴을 바꿀 수 있는 그런, 어, 필터도 있습니다. 아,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디즈니 캐릭터를 찾는 필터를 찾아볼 건데요. 이 우측에 돋보기 모양이 있잖아요. 요게, 어, 가장 최신 버전과 그 전 버전의 차이점입니다. 현재 돋보기가 있는 버전이 최신 버전입니다. 그 전 버전은 이 효과 갤러리에 이 돋보기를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검색 버튼이 없습니다. 검색 버튼이 있는 버전이 최신 버전이니까요. 꼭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서 돋보기를 선택합니다. 어, 그런 다음에 디즈니를 선택하시면, 아, 제가 이제 검색을 해놨죠. 디즈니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쭉 내리시다 보면 위치 디즈니라는 게 있습니다. 그걸 선택해 봅니다. 예, 이 필터 영상 소개글도 나오죠. 이 남자가 지금 누구와 닮았는지 나오는 장면입니다. 여기서 사용해 보기를 선택하시면 그럼 해당 카메라 필터를 사용할 수 있는 화면으로 전환되고요. 저는 테스트하기 위해서 요즘 유행하는 유산슬 씨를 한번 테스트해 보기로 합니다. 여기서 아래에 디즈니 아이콘을 꾹 눌러주게 되면요. 유산슬 씨가 과연 누구와 닮았는지 알려주게 됩니다. 자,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네, 백설공주를 닮았다고 나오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자기의 카메라 아이 갤러리에 저장할 수 있고요. 또 친구들한테 보낼 수도 있고, 또 마찬가지로, 음, 인스타그램에 올릴 수가 있습니다.
자, 어떤 필터인지 보았다면 현재 이 필터를 카메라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어, 우측 하단에 보시면 여기 카메라에 저장된 버튼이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카메라에 저장하게 되면요, 나중에 사진 필터 메뉴에서 보시면 맨 오른쪽에 첫 번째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인스타그램 필터를 활용한 재밌는 기능을 설명해 드렸습니다. 다음에도 재밌고 유용한, 어, 어플 기능이 있다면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어일깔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